랩탑이나 뭐 디바이스를 꽂아 놓을 수 있는 거, 또 이거는 이제 높이 조절할 수 있는 거, 이, 어, 이 두 가지를 사서 오늘 조금 정리를 해볼까 해요. 이거 아주 묵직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. 제가 고른 것 중에 가장 가격이 싼 거라서 이걸 골랐는데 어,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. Portable laptop stand라고 되어 있는데 빡빡해. 애들이 아주 빡빡해. 한번 사용해보고 아이한테 너무 타이트하게 좀 빡빡하면 그때는 리턴해야 할 것 같아요. 근데 어, 저는 뭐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 한번 정리해 볼게요. 저희 아이 방으로 가는 길인데 이 아이 방은 치워도 치워도 항상 요런 느낌을 유지해 주거든요. 이런 거 할 시간에 나는 공부를 했으면 좋겠어. 공부하기 전에 여자애들은 맨날 이런 거를 하니까 기운이 빠져. 그러다 보면 이거 쓰고 나면은 그다음부터 공부가 하기 싫어지는 느낌이더라고요. 근데 뭐 저도 어렸을 때 생각해보면은 좀 그랬던 것 같아요. 맨날 뭐 책상 정리부터 먼저 시작하고 없는 게 없는 저희 집 딸 책상 위의 모습입니다. 치울 건데 여기서 버릴 거, 정리할 거 싹 정리할 거야?
오케이. 버릴 거?
어, 버릴 거든지 뭐든지.
버릴 게 없는데?
버릴 게 없어? 이 서류함을 책상 밑으로 넣을까 생각 중이야. 어떻게 생각해? 별로야?
어, 해. 여기 스페이스 다, 뭐, 그냥 거기에 넣으면 내가 여기 스페이스 뭐, 내가 뭐지?
필요해?
그냥 놀 수 있는 거 친구들이랑.
그래?
그냥 내 침대 말고. 어이구.
안 되지.
아, 무거워.
그러면은
스페이스.
어, 그래서 얘가 그쪽으로 하면 되겠다. 그래서 거기서 지민 유튜브 채널 하면 되겠네.
어. Subscribe!
이게? 어. 이 제품 사용해서 디바이스 정리할게요.
이쁘다. 필요해. 어, 그렇게. 이쁘다.
근데 엄마는 지금 이거를 이 안에다 이렇게 넣어주려고. 괜찮아? 그럼 뺐을 수 있잖아, 이렇게.
Laptop is somewhere.
딱 하면 봐봐, 지민아. 스페이스를 항상 만들어주는 거야, 지민이가. 오케이? 무슨 말인지 알겠어?
응. 엄마 여기?
귀엽네. 헐겁거든?
근데 조그만 게 있어서.
이게? 이봐. 잠깐만. 그치? 지금 이게 타이트해야지 네가 뭐가 들어가잖아. 그치? 그래서 엄마 지금 이걸 산 거야. 이게 봐봐. 보여? 탄탄해진가? 그러면 지민이가 이제 나중에 더 물건 올리기가 쉬워지지. 단단해요. 됐어요. 단단하게 걸어져서 이 위에도 두 칸을 나눠서 사용하고 있어요. 게임하니? 이러려고 사준 건 아닌데.
All I want, me and you, and you. Been so long, been so long. Why you keeping me waiting? All I want, all I want, me and you, and you. Been so long, been so long. Why you keeping me waiting? Lose trust me.